안녕하세요, 베오입니다. 자, 오늘은 쉽고 강하고 그리고 귀엽기까지 한 파치리스 이엑스 덱을 준비해봤습니다. 이 덱은 파치리스에 완전히 몰빵한 덱이기 때문에 다른 포켓몬 필요 없이 파치리스만 있으면 된다는 거 굉장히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덱 리스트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덱 구성은 파치리스 이엑스를 두 장 넣고 나머지는 전부 trainers 카드로 채워주는 겁니다. 이렇게 하면 첫 턴에 파치리스가 무조건 핸드에 잡히게 되고요. 그리고 나중에 몬스터볼을 써도 파치리스가 올라오게 됩니다. 그렇게 해서 파치리스 두 마리만 가지고 플레이하는데, 파치리스는 효과를 읽어보면 이 포켓몬에게 포켓몬의 도구가 붙어있다면 데미지가 사십 올라가게 됩니다. 그래서 총 팔십 데미지로 공격을 할 수 있게 되는데요. 초반부터 나와서 에너지 두 개만 가지고 팔십 데미지를 꾸준히 넣게 되면 굉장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줍니다. 체력도 백이십으로 무난한 편이어서 초반 힘싸움이 괜찮은 편입니다. 그리고 덱이 말릴 일이 없다는 거, 굉장히 빠른 템포로 공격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고요. 조건이 있는 만큼 도구를 장착을 해야겠죠. 그래서 커다란 망토, 울퉁불퉁 맷, 그리고 리셈 열매까지 이렇게 넣어놨는데 대부분 이제 커다란 망토나 울퉁불퉁 맷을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. 하지만 도구가 없다면 굉장히 약해지기 때문에 울퉁불퉁 맷이나 커다란 망토가 둘 다 안 나왔다면 어쩔 수 없이 리셈 열매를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리셈 열매는 최대한 안 쓰는 쪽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, 정 도구가 안 나왔을 때만 꺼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덱을 플레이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. 파치리스를 내고 도구를 붙인 다음에 계속 때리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파치리스가 최대한 죽지 않도록 상황을 봐서 뭐 상처약을 바르던지 아니면 교체를 해주면서 speed up을 활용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초반에 상대 핸드가 네 장 이상이라면 레드카드를 바로 사용을 해서 상대의 패를 줄여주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고요. 초련, 비주기, 그리고 태홍까지 다섯 장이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 어, 맞춰서 상대방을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인게임 플레이로 들어가서 어떻게 운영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후공이네요. 이 덱은 후공이 더 좋습니다. 후공은 바로 에너지를 붙일 수 있기 때문에 파치리스로 빠르게 템포를 당겨서 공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지금 도구가 리슴 열매밖에 없기 때문에 조금 더 핸드를 보면서 울퉁불퉁 맷이나 커다란 망토가 나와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상대는 디아루가 덱인데 강철 덱은 상태 이상이 거의 없기 때문에 어, 리슴 열매가 사실 의미가 없죠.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울퉁불퉁 맷이 나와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상대가 먼저 울퉁불퉁 맷을 사용을 했네요. 자, 박사 연구가 있으니까 카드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비주기. 자, 박사연구 사용하도록 하고요. 리슴 열매는 바로 쓸 필요 없이 에너지가 두 개가 될 때 그때도 도구가 없다면 그때 붙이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러면 그냥 사용을 해도 될 것 같아요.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. 이러면 리셈 열매는 안 쓸 거예요. 자, 두 번째 파치리스가 나왔을 때도 도구가 없다면 그러면 쓸 수도 있지만 되도록 리셈 열매는 쓰지 않는 게 좋습니다.
상대보다 먼저 공격을 할 수 있거든요. 두 번 때리면 디아루가도 죽기 때문에 상대도 뭐 회복할 수 있는 수단이 없다면 바로 두 번 때려서 게임을 끝낼 수도 있습니다. 자, 울퉁매, 불퉁매시 또 나왔네요. 자, 에너지 두 개 붙이면서 자, 바로 때릴 텐데 지금 이렇게 공격을 하게 되면 팔십 데미지가 들어갑니다. 그러면 상대 체력이 칠십이 남겠죠? 자, 근데 만약에 상대가 뭐 상처약 같은 거 쓴다 그러면 체력 회복될 수 있으니까 그거 생각하면 비주기를 미리 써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. 비주기를 굳이 쓰지 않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상대가 어, 디아루가 덱이 뭐 레드카드를 막 쓰는 그런 덱도 아니라서 굳이 먼저 어, 핸드를 줄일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보고 그냥 대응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만약에 상대가 울퉁불퉁 맷을 장착하지 않은 상태였다면 비주기를 쓰는 게 좋았겠죠. 왜냐면 상대가 또 이제 망토 같은 거 달 수도 있으니까요. 아, 근데 상처약이 두 개나 있네요. 두 개나 있을 줄은 몰랐는데. 자, 근데 상대가 자, 울퉁불퉁 매시는 상태에서 때려줬습니다. 데미지 이십을 주죠. 자, 이러면 파치리스가 원래 팔십 데미지인데 자, 비주기를 통해서 구십 데미지로 마무리할 수 있게 됩니다. 상대가 이렇게 예측할 수 없도록 아껴두는, 어, 플레이도 이렇게 유용하게 되는 거죠. 만약에 비주기를 전턴에 썼다면 상대가 때리지 않았겠죠. 자, 후공이고요. 파치리스 나왔습니다. 망토도 있으니까 초반에 좀 빠르게 달리기 좋네요. 이러면 자, 상대는 강철덱이고요. 어, 켄타로스를 사용하네요. 예, 켄타로스가 에너지만 붙으면 파치리스 카운터입니다. 어, 이엑스 포켓몬한테 백이십 데미지 주기 때문에 파치리스가 한 방에 죽어요. 굉장히 상성이 안 좋은데 에너지 세 개 모으기 전에 먼저 잡으면 되거든요. 제가 후공이기 때문에 이렇게 가능합니다. 그리고 핸드에 지금 speed up이 두 장이나 있잖아요. 이럴 때는 파치리스에 내도 됩니다. 상대가 뭐 초전을 쓰더라도 speed up으로 바로 교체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플레이하도록 하고요. 상대가 뭐 켄타로스 에너지를 채운다고 보여지면 이제 망토를 내서 체력을 올려가지고 한 방에 죽지 않도록 해주고, 그게 아니면 뭐 울퉁불퉁 맷을 내, 낼 수도 있고요. 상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러면 상대의 뮤가 다음에 올라오니까 뮤를 생각해서 울퉁불퉁 맷을 앞에 놓도록 하겠습니다. 상대는 이제 뮤로 플레이하려고 하는데 게노맥이 상대 기술을 이제 복사하는 거거든요. 상대는 쓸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습니다. 가젤스파크. 에너지 세 개로 에너지 두 개짜리 스킬을 복사하는 거기 때문에 상대방이 이게 뮤가 좋은 게 아닙니다. 에너지 뒤쪽에도 붙여주고요. 그냥 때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조건부도 있어서 도구가 있어야 팔십 데미지고 도구가 없으면 사십 데미지예요. 상대가 디아루가가 안 나와서 많이 말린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에 선공이고요. 자, 핸드에 일단 망토가 있기는 한데 상대가 악덱입니다. 아, 악덱이 가장 어렵거든요. 이 다크라이가 정말 사기적입니다. 특히나 후공 다크라이는 이기기가 힘들어요. 아, 핸드도 몬스터볼하고 파치리스가 같이 나와서 쓸 수가 없고, 상대가 뭐 마스 같은 걸 쓸 수도 있는데 선공인데 이거 핸드를 털긴 해야 될 것 같거든요.
어, 상대가 삐딱구리 쪽에 에너지 붙이네요. 사실 다크라이 쪽에 붙이면서 할 줄 알았는데 독 묻히고 독수를 뺀 다음에 하려나요? 어, 다크라이 두 장. 이거는 초련을 쓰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또도가스는 한 대 맞고 독수로 빼려는 것 같으니까 이렇게 다크라이라도 때려주고 상황 봐서 뭐 태용으로 땡겨서 죽일 수 있으니까요. 일단 이거까지 마무리하면 삐딱구리가 올라오겠죠? 이거 진화시키면서 때리려고 할 것 같은데, 아니면 또도가스가 올라오거나. 아, 뒤쪽에 아직 도구가 안 붙어 있어서 두 번째 파치리스 데미지가 안 나오는 상황입니다. 일단은 잡고, 핸드에 지금 쓸데없는 게 너무 많아요. 오히려 상대가 레드카드나 마스를 써주면, 아, 근데 마스는 좀 많이 아플 것 같고 레드카드까지는 괜찮을 것 같은데, 마스 사실 다섯 장 <laughs> 다 쓸데없는 카드긴 했습니다. 근데 레드카드도 하, 그닥 쓸데가 없긴 하네요. 화강돌. 글쎄요, 저 점수가 이 점이고 삐딱구리가 죽으면 끝인데 왜 이렇게 했을까요? 일단은 뭔지 모르겠지만 상대 실수로 예, 승리를 했습니다. 상대 플레이가 조금 이상했네요. 자, 후공이고요. 자, 파치리스 덱은 후공이 굉장히 유리합니다. 선공일 때는 확실히 좀 힘이 좀 많이 약해지는 편인데 후공에서는 거의 안 져요. 상대는 강철 덱입니다. 자, 울퉁불퉁 맷도 있어서 바로 싸울 수 있는데 아이템은 상황에 따라 울퉁불퉁 맷이나 커다란 망토를 골라서 달아주는 게 좋거든요. 그래서 바로 달지 않고 조금 더 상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에너지만 붙여두도록 할게요. 이거는 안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상대가 공격을 하는 포켓몬이면 울퉁불퉁 맷을 달아두는 게 좋은데, 어, 공격을 하지 않는 포켓몬이라서 먼저 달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다음 턴에 파치리스가 멜탄을 죽일 수 있기 때문에 상대는 이거 에너지 붙이면 손해예요. 뒤쪽에다가 붙이던지 뭐 진화를 시키던지 뭐 다른 포켓몬 내고 교체하던지 해야 됩니다. 이러면 뭐 speed up 같은 거 쓸 수 있겠죠. 리프나. 자, 디아루가도 두 방이면 죽일 수 있기 때문에 디아루가 나오는 것도 상대는 되게 부담이 될 거예요. 어, 이러면 디아루가 빨리 죽일 수도 있거든요. 다음 턴에 울퉁불퉁 맷을 달고 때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마스가 있네요. 자, 마스 쓰는 경우는 거의 못 봤는데, 아, 이러면 도구가 나와줘야 되는데, 어, 망토가 나왔네요. 망토도 괜찮습니다. 사실 이렇게 서로 두 방 싸움 하게 될 때는 망토보다 울퉁불퉁 맷이 좀 더 좋기는 한데, 상대 뭐 상처약 사용할 것도 생각을 하면, 자, 이번 턴에 팔십 데미지 줄 수가 있습니다. 뭐 상대 칠십이 남죠? 만약에 상처약을 쓴다고 해도 비주기로 마무리가 가능해요.
상대 급해졌죠. 이 디아루가 스킬 써보지도 못하고 죽게 생겼습니다. 자, 망토로 제가 살려보려고 하는데 만약에 상처까지 있으면 사는데 상처가 없으면 죽습니다. 자, 이러면 비주기로 마무리가 가능해졌죠. 자, 핸드가 조금 타서 어, 핸드가 좀 적은 편이긴 하지만 일단은 좀 더 해보겠습니다. 문제는 저는 지금 파치리스 한 마리가 죽으면 game over예요. 다음 파치리스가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얘를 어떻게든 살려야 합니다. 자, 멜타는 진화시킬 것 같죠. 진화시키면 이제 체력도 높아지고 특성도 생겨서 잡기가 좀 까다롭긴 한데 어, 교체를 해버리네요. 자, 무장조한테 도구를 붙여서 때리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도 제가 템포가 조금 더 빠르거든요. 상대는 세 대를 때려야 되는데 비주기가 있다면 다음 턴에 제가 죽을 수 있고요. 하지만 제가 초련이 떴네요. 초련으로 쓰면 승리하게 되죠. 자, 이렇게 파치리스 덱을 한번 플레이 해봤습니다. 파치리스 덱은 사실 파치리스 이엑스 카드 두 장만 있으면 쉽게 만들 수 있는 덱이라서 카드가 있으신 분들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굉장히 운영하기도 쉽고 귀엽고 또 재밌기 때문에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성능이 아주 좋아서 일 티어 덱 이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꽤 쉽게 굴러가고 재밌게 굴릴 수 있는 그런 덱이라고 생각을 하고, 후공에서는 승률이 굉장히 좋습니다. 선공일 때는 조금 안 좋은 편이지만 그래도 나름 메리트 있는 그런 덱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한 번씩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.